업체별 최근10여년간 재무상황변동내역을 작성하게 된 계기와 재무내용의 종류, 비율, PER, PBR, ROE 등 내용은 코스닥 시총 100대 기업 재무분석 중 1에서 12, 11위에서 22 종목 재무분석 동영상에서 설명하였기에 위 동영상 하부 설명란 링크 재생 목록 참고 바랍니다. 본 동영상은 코스닥 시총 상위 100종목 중 순위 71위에서 82 종목 SFA반도체, 오스코텍, 하림지주, 네오위즈, 이오플로우, HK이노엔, 아프리카TV, 원익QnC, 동화기업, 차바이오텍입니다. 성공 대박투자, 마음 편한 투자 하세요.